희선킴의 라디오 쇼.
네, 희선킴의 라디오쇼 오늘의 사연은 결혼에 대한 건데 결혼에 대한 사연 정말 많이 들어옵니다. 오늘의 전문가님 자기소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정푸름이고요. 지금 현재 치유상담대학원 대학교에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결혼에 대한 사연과 질문들이 참 많이 들어오는데요. 예를 들자면 결혼을 위한 준비가 필요한가, 이거에 대해서는 저희 페미토크 시즌에 또 배우자 기도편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다. 아, 이 사람을 딱 보면 느낌이 정말 오나요? 느낌이 옵니까, 전문가님?
박사님 오셨어요?
<laughs> 너무 위험하게는 딱 그렇게 그런 느낌이 왔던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예, 저는 왔어요.
솔직하게. <gasps>
예, 저는 빡 오더라고요. 예, 근데 이제 <laughs>
난 누군지 벌써 떠오르는데 하여튼 네네.
그런 그 느낌이 오는 사람도 있고 안 오는 사람도 있겠죠.
네.
그래서 안 오는 분들은 안 오는 것도 괜찮으니까 그냥 또 이제 그거대로 좀 잘 지켜보시고, 느낌이 오는 사람들은 좀 위험한 사람들이에요.
네.
예, 저 같은 사람들. 그래서 느낌이 오면은 그 사람들은 특히 또 잘 지켜봐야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강렬한 감정이라는 게 3개월, 길게는 6개월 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제정신이 차려지거든요. 결혼이라는 것을 좀 제정신을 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좀 감정을 일단 지켜보는 게 중요한데, 우리가 영적인 어떤 결정을 할 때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너무 강렬한 감정일 때 무엇을 결정하는 것은 별로 바람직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그런데 또 예외적인 경우도 있습니다. 강렬한 감정이라는 게 그럼 항상 나쁜 건가? 항상 우리가 조금 이렇게 배제하고 조심해야 되고 이런 것인가? 그런 것은 아니잖아요. 어떤 때는 어떻게 할 수 없는 그 강렬한 감정? 나도 어찌할 수 없는 이것은 분명히 뭔가 이 신의 계시다. 약간 이제 이런 어떤 강렬한 감정. 이럴 때는 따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죠. 예, 그것이 다 나쁘고 다 완전히 침전물이 가라앉아서 내가 정말 생각을 곰곰이 할 수 있을 때까지만 기다린다. 이것이 방법만은 아닙니다만 그래도 그런 경험을 하시는 분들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첫눈에 딱 반해서 저 사람이랑 내가 결혼해서 세 번째 만났을 때 결혼했다 이런 분들도 막 계시고, 물론 영화 같은 얘기지만 그런 분들이 간혹 계시지만 그게 우리들의 얘기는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강렬한 감정이 생길 때도 또 그렇지 않을 때도 이렇게 조금 계속해서 조금 지켜볼 필요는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보통 결혼이라는 것, 그러니까 연애를 하는 것에 대해도 우리가 이야기를 했지만 결혼을 한다는 건 어떻게 결정을 해야 되나요? 결혼을 결정할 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요소들이 있을까요?
네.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결혼 안 하셔도 아무렇지도 않아요. 괜찮습니다. 예, 비혼 얼마든지 존중합니다. 근데 이제 혹시 결혼을 할까? 아니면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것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제 이 영상을 보신다면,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결정할까를 얘기하기 위해서는 이것을 하지 말아라라고 얘기를 하는 게 조금 더 접근하기 쉬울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제일 먼저는 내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결혼하는 것은 지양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어떤 경우에도 사실 그것은 좋을 수가 없잖아요.
네.
예를 들어서 내가 너무 불안하다든가, 그래서 혼자 있으면 너무 불안해서 누군가에게 항상 의존을 해야 된다든가, 아니면 나는 혼자 있으면 너무 그것이 너무 외로워서 이 외로움을 어떻게든 탈피하기 위해서 결혼을 해야 된다든가, 이제 이것은 이런 결핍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결혼은 별로 행복하게 결론이 나지 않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이제 상담을 좀 오랜 기간 해보면. 그래서 이런 것들은 먼저 좀 그 숙제를 풀어보고, 먼저 좀 극복해보고 혼자서 이제 그 다음에 아닌 게 아니라 결혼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외로움이 좀 덜해져서 이기도 할 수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외로움이라는 게 항상 나 혼자서 다 풀고 그 다음에 외로움이 완전히 제로가 됐을 때 내가 결혼하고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잖아요.
그런 거는 없죠.
예, 그런 건 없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도 내가 이 숙제를 좀 먼저 혼자서 좀 풀어보는 연습, 해보는 연습. 그리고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참 많은 분들이 원가족이 너무 지긋지긋해서 도망가기 위해서 결혼했다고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네. 도피처로 결혼을 선택했다.
예, 예, 도피처로.
예.
마음이 너무 이해가 돼요.
네네.
얼마나 그 원가족이 불편하고 싫었으면 그렇게라도 좀 결혼을 하고 싶었을까. 더군다나 이제 우리나라에서의 그런 그 여성에 대한 그 시각이 결혼하기 전에는 막 독립 안 시킨다, 막 이제 이런 일도 상당히 많이 있었고 또 지금도 있잖아요. 아마 그래서도 결혼을 도피처로 삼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그것도 역시 결핍에 의해서 내가 그 결핍을 채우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결정의 가장 중요한 어떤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죠. 또 하나만 말씀드리자면 당위성에 의한 결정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쯤 해야 될 것 같아서, 예.
해야 되니까. 네. 그러게.
저는 제가 굉장히 독립적인 여성이라고 생각했고, 그리고 굉장히 주체적인 어떤 결정을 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돌이켜보면은 제가 27에 결혼했거든요. 박사님 몇 살에 하셨어요?
네. 저도 27에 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우리 둘은 미친 거예요. <laughs>
<laughs> 그때 뭘 한다고 결혼을 했을까요?
그러니까요. 정말 깜짝 놀랍니다.
<laughs> 이렇게까지 살고 있는 게 참 하나님의 은혜죠.
예. 네.
예.
네.
그러긴 한데, 내가 아무리 제가 그러려고 하지 않아도 주변에서 지금쯤 해야, 30 전에 해야, 그때는 이제 우리 때는 그러기도 하고, 주변에서 저는 어떤 얘기를 들었었냐면은, 교회에서 이제 제가 사역을 할 때인데 권사님이나 집사님들이 아, 뭐 예뻐지는 거 보니까 결혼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뭐 이런 이야기들을 자꾸 이제 저한테 뭐 피드백을 주셨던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그래서 그것을 그때 남자친구도 없을 때인데 그러니까.
어디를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나 왜 예뻐지는 건가?
<laughs> 그렇다면 진짜 이게 뭔가 안에서 호르몬이 나오는 것인가?
<laughs>
수컷을 찾아야 되나?
네.
약간 이제 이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런 좀 부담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해야 될 것 같아서 그게 무슨 결혼의 이유가 되겠어요.
그러게, 맞아.
그러니까 그런 당위성도 아니고 하라고 하니까는 더더욱 아니고 결혼 왜 하셨냐고 물어보면은 뭐 엄마가 하라고 해서요.
맞아요.
아, 싫다 그랬는데 뭐 아빠가 하라 그래서 뭐 휠체어에 앉아서 끌고 갔어요.
그러니까.
결혼식장에?
네, 그럼.
아니잖아요. 내가 한 선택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하라고 하니까 그런 당위성도 아니고 또 하자고 하니까 여기서 제 개인적인 얘기를 하고 싶지만 예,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니까.
예, 하자고 하니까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또 더 요즘 뭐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결혼에 대한 굉장히 큰 고민 중에 더 늦으면 애 못 낳으니까, 그러니까 출산이 어려우니까 이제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던데 중요하죠.
아이고, 네.
예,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고 또 양육하고 또 이제 그런 어떤 신체적인 여건이 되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만 그것이 결혼할 이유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네.
예, 그것이 최우선에 결혼을 해야 되는 이유는 아닌 것 같아서 예, 그런 것들 좀 조심을 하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에게 온 내담자들 중에도 결혼을 결정하고 날 잡고 청첩장 잡았을 때 굉장히 커다란 시그널, 아, 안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온 적이 있어서 상담을 오면 저는 이제 본인의 느낌을 믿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몇 번 이렇게 슬픈 케이스 같은 경우는 부모님이 앉혀놓고 해라 하고 그 다음에 안 되더라도 일단 결혼은 해보는 거다라고 해서 결혼을 하는 거를 봤는데 상당히 힘든 결혼 생활을 하는 걸 보고 여러분 그 강렬한 느낌은 자기 느낌을 믿어야지 부모님의 말을 듣고 갈 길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다면 결혼이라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건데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될까요? 우리 둘은 미쳤었지만 <laughs> 27에 저희는 아직까지 물론 저희 둘은 잘 살고 있긴 하지만 어떤 사람을 선택해야 하는 걸까요? 어떻게 잘 유지해야 되는 걸까요?
아까 그 마지막에 어떤 신호 시그널을 받았다 이제 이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생각이 갑자기 났는데 제가 알고 있는 어떤 케이스는 마지막 날 이제 그 식장에 신부가 안 나타난 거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케이스도 알고 있긴 한데 그때는 뭐 사람들이 뭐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뭐 시골에서 어르신들 다 올라오셨는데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지금 생각해 보면 뭐 그것도 한편으로 용기 있었다.
그렇죠. 맞아. 네. 다 지나가요.
예. 예, 예, <laughs> 맞아요.
네.
어떻게든 지나가요.
네.
뭐 어떤 분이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뭐 10년 뒤에 절대 예, 그것으로 인해서 힘들어하지 않을 거라고 예, 장담한다고 뭐 누가 하시지 않았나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연애 전문가께서 하셨죠.
예, 연애 전문가가 말씀하셨으니까 책임진다고 하셨잖아요.
네. <laughs> 네. 네.
그러니까 지나갑니다. 근데 이제 그 두 번째 질문 주신 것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결정을 하면 좋을까라고 말씀하셨는데 너무 뻔한 얘기지만 소통이 잘 되는 사람을 선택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결혼이라는 것은 이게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닌, 그러니까 제3지대에 또 다른 우리를 만들어가야 되는 작업이거든요. 근데 이 작업이 반드시 이 두 사람이 동의하는 방식이 아닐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러니까 각각이 살아오고 각각이 또 생각이 있잖아요. 좋은 거죠. 경험치도 있고 각각의 여건도 다르고, 그러니까 이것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가자, 우리를 이렇게 만들어가자, 그러니까 가정을 이렇게 만들어가자 라고 하는 것의 의견이 똑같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것이 너무 잘 됐어. 그러면 그 한 사람 의견에 치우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건데, 이걸 같이 이제 만들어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소통이 어떻게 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내 말을 그냥 지그시 듣고만 있는 사람하고는 결혼을 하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분은 말을 잘 들어주기는 하는데 자기 표현을 잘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연애할 때.
연애할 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냥 내 얘기를 지그시 너무 잘 들어줘. 근데 들어주기만 하는 건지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속 터질 수 있겠네요.
나중에는 그 속 터질 요소죠.
네. 네.
왜 말을 안 해? 약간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왜 말을 못해?
<laughs>
<laughs> 네.
근데 말하라고 왜 말을 못해? 그럼 더 다그치면 더 못하거든요.
네네. 못하죠.
<laughs> 예, 그러니까 점입가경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그렇더라고요. 예. 네네.
그리고 막 이렇게 이제 갈등을 경험할 때 싸울 수 있잖아요. 싸울 때 굉장히 극단적인 어떤 감정 표현을 하는 사람들, 막 핸드폰을 던진다거나 이렇게 책상에 있는 걸 이렇게 친다던가 이제 이런. 근데 그러고 나면은 반드시 와서 막 백배사죄하고 막 내가 돌았나 봐, 미쳤나 봐, 막 이제 그러기도 하고, 혹시 그게 나한테 일어나지 않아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것을 봤을 때, 우리는 그럴 때, 아, 너무 얼마나 화가 나면 저럴까 막 이제 이해해주고 싶고 막 이제, 아, 괜찮아라고 얘기해주고 싶지만, 그것이 부메랑에 대해서 나에게 돌아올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폭력성일 가능성이 있어서요.
내가 미쳤나 보다. 맞아요. 절대 안 됩니다. 네.
예, 그것은 좀 소통이 안 되는 사람이라고 좀 보실 필요가 있고요. 잠수 타는 사람들. 네, 속 터지는 사람들 진짜.
그러네요. 네.
예, 그래서 소통을 못 하시는 분들이에요. 이분들은 문제가 생기면 피해야 되는 분들이에요. 회피를 하셔야 되는 분들이기 때문에, 왜 우리 제주도 해녀들만 잠수병이 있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 이 잠수병이라는 건 계속 병이 계속해서 재발됩니다.
병이군요. 고질병이군요. 아. 네.
예, 이 잠수병. 그래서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그러니까 이 잠수 타는 것도 소통이 잘 안 되시는 분이죠. 그리고 싸움이 안 되는 사람. 예, 싸움을 안 받아주거나 아니면은 싸움할 때 자기 논리만 막 펴서 우격다짐을 막 하는 사람들.
음. 어.
그래서 어떻게든 막 자기가 원하는 말 들어버리고 마는 사람들.
네.
논리가 없는 사람들, 합리적이지 않은 사람들. 예, 이런 사람들은 소통이 잘 안 되는 분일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물론 고쳐 못 쓰냐, 이건 또 나중에 이제 할 얘기지만, 아무튼 그래서 저는 소통이 내가 잘 되고 있는지, 그러니까 소통이 잘 된다는 건 나도 이야기를 하고 저분도 이야기해서 우리가 그 무엇에 이렇게 합의를 이루어 가느냐, 이제 이것이 이 과정이 되는 사람을 그래도 결정을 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해요.
음. 음음. 네. 잘 알겠습니다, 박사님. 마지막으로 짧은 질문, 27에 결혼을 하셔서 20년이 넘는 세월을 결혼 생활을 계속 유지하고 지속하고 계신데 박사님이 생각하실 때 결혼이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가요?
예, 지금 제가 드린 얘기를 너무 제 개인적인 얘기로 듣지 마시고요. 저도 많이 부족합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노력하고 있는 중이고 계속해서 또 제가 이제 못한 것은 또, 아, 이렇게 해보면 참 좋을 텐데라는 생각을 말씀드리기도 하는 것이니까, 제가 이런 얘기한다고 저는 너무 행복하게 잘 살고 있기만 하구나라고 이제 오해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불필요한 얘기고 그거는, 결혼이라는 것은요, 이미 준비된 것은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준비된 것은 없어요. 함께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 전에 상담도 받고, 그 전에 기도도 하고, 그 전에 여러 가지 했죠. 그거는 준비 운동이에요. 지금은 이제 실전이에요.
네.
그러니까 준비 운동이 제대로 된 운동이어서 이것을 근육을 다 만들어줬을 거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전에 했던 것은 준비 운동으로 끝난 거고요. 지금은 또 다른 실전이기 때문에 준비된 것은 없다. 이제부터 시작이다 라는 이제 마음을 좀 가질 필요가 있는 것이 결혼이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 결혼은 이미 알고 있는 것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결혼이라는 것을 할 때 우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사랑하면 되지 않아? 사랑하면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수 있지 않아? 그것만으로 안 될 거예요, 아마. 결혼은요, 어떻게 잘 유지가 될 수 있냐면은 배워서 하는 겁니다. 예, 한 번도 결혼해서 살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든 배워서 알아가야 돼요.
그렇죠.
이것을 이제 제일 아마 처음 얘기하신 분이 에릭 프롬 같은데요. 에릭 프롬이 사랑이란 무엇인가 이란 책에서, 사랑의 기술이란 책이죠.
사랑의 기술, 네.
예, 사랑의 기술의 책에서 왜 자연스럽게 그것이 될 거라고 생각하느냐?
왜 그런 전제를 하는가?
네, 왜 그런 전제를 하는가?
네.
그래서 망하는 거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사랑은 배워서 하는 거다 라고 이제 아주 명료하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예, 절대 동감합니다. 사랑, 결혼이라는 것은 배워서 하는 겁니다. 예, 계속해서 배워야 됩니다.
네, 이상 이 결혼에 대해서 전문가 정푸름 박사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았습니다. 결혼에 대해서 배워서 공부해서 우리 잘 유지해 나가도록 합시다. 희선킴의 라디오쇼 오늘의 사연을 마칩니다. 여러분 안녕.
희선킴의 라디오 쇼.